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오늘은 드론 에스지 구공칠 맥스, 에스지 구공칠 맥스에 대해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해외 직구로 구매했고요. 이 제트엘엘사, 제트엘엘사 쪽에서 에스지 구공육, 구공칠, 구공팔 시리즈로 계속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에스지 구공칠은 음, 구공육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에스지 구공칠 맥스 어, 요번에 언박싱 해보면서 성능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기 박스에도 나와 있지만 어, 포케이 에이치디 어, 사진 촬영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 삼 축 짐벌 기능 들어가 있고요. anti-shake, 삼 축 짐벌에 anti-shake 어, 짐벌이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음, GPS 스마트 드론, 그러니까 GPS 신호를 받아서 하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이겠죠. 자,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듯이 foldable이고 GPS return home, point of interest, 그 다음에 waypoint flight, intelligent app following, super long flight time, ultra 에이치디 aerial photograph, multi-axis anti-shake gimbal, 어, fifty time zooming, 오십 배 확대, optical flow positioning, 뭐 이런 기능이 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포장이 아, 비닐에 씌워져 있고요. 이번에 제가 구매한 거는 어, 드론 백에 담겨져 있는 걸로 했습니다. 어, 제트엘엘사 거. 자, 요게 내부 모습입니다. 그러면 일단 꺼내 보겠습니다. 가방으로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답니다. 가장 중요한 드론 본체 드론입니다. 에스지 구공칠 맥스.
그 다음에 조종기, 그 다음에 여분의 배터리. 제가 배터리는 추가로 두 개를 더 구매했습니다. 여기 하나가 지금 달려 있는데 여기 두 개를 더해서 전부 세 개를, 어, 세 개를 지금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충전할 때 쓰는 케이블, 그 다음에, 어, 여분의 펜, 그 다음에 이거는 매뉴얼인데 뭐 다른 나라 거 다 필요 없고, 어, 영어로 된 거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주 글씨들이 아주 좀 애매하게 돼 있네요. 음. 자, 그러면 일단 가장 핵심인 드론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드론은 아까도 있듯이 접을 수 있는 날개, 폴더블 날개입니다. 무게가 묵직합니다. 이게 무게가 한 삼백 그램 정도가 돼요. 삼백 그램 정도 됩니다. 배터리 꼈을 때 이게 위에서 봤을 때고 앞부분, 음, 그 다음에 옆부분, 옆부분에 여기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부분, 그리고 측면 부분, 앞에 그 카메라 부분, 어, 삼 축, 어, 짐벌 기능이 있는 이 카메라는 이 보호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 보호 케이스를 열 때는, 어, 옆을 누르고 여기 설명서가 나와 있네요. 옆을 누르고 이걸 당겨라 누르고 살짝 당겨라. 어, 그렇습니다. 됐습니다. 보호 케이스 이렇게 덜덜덜덜 흔들리는, 자, 요 모양입니다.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 축 짐벌의 카메라. 음. 그 다음에 여기도 또 하나 밑에 듀얼 카메라, 앞에 정면에 쓰는 카메라. 자, 됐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음, 여기 있듯이 칠 점 육 볼트, 칠 점 육 볼트에 이천육백 밀리암페어입니다. 칠 점 육 볼트 이천육백 밀리암페어. 모양은 빼보겠습니다. 여기 양쪽에 누르는 버튼이 있고 이걸 누르고 살짝 위로 뺍니다. 자, 요렇게, 이렇게 빼면은 배터리까지 분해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본체, 드론 본체, 그 다음에 칠 점 육 볼트 이천육백 밀리암페어, 어, 배터리, 그 다음에 카메라, 짐벌, 어, 보호 케이스, 이렇게 분해가 다 되면 여기까지가 다 된 겁니다. 아셨죠? 그러면, 어, 배터리를 다시 장착할 때는 여기다 대고 그냥 살짝 눌러주면 끝.
그리고 여기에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집어넣어서 촬영한 영상을 요 카드에 담을 수 있는데, 어, 사이트에 보게 되면 삼십이 기가, 마이크로 에스디 삼십이 기가를 장착할 수가 있다고 되어 있는데, 저는 혹시나 해서 육십사 기가 요거 별도로 주, 구입했습니다. 삼성 거 육십사 기가짜리 또 이것도 작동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꽂아서 오케이. 그러면 이제 촬영되는 거는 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에도 저장이 되고, 또 스마트폰 켜인 상태면은 스마트폰에도 저장이 되고, 두 군데, 두 군데 함께 저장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하고 스마트폰하고. 자, 나중에 실험을 해서 다시 한번 밝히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은, 음, 완성입니다. 자, 두 번째 조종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종기는, 어, 자, 뭐 똑같이 버튼들 있고, 그 다음에 조이스틱 있고, 위에 펼쳐서 여기다가, 어, 스마트폰 꽂고, 여기에 화면에, 어, 지도가 나온다거나 여러 가지 계기판이 나오겠죠. 그리고 요거까지 펴주고, 그 다음에 밑에, 음, 이렇게 들 수 있는 또 보조 이렇게까지. 자, 그리고 요 부분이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 그 다음에 여기는, 음, 스피드, 어, 스-, 어, 보통 세게, 그 다음에 리턴 홈 버튼, 그 다음에 이륙, 이륙하거나 착륙할 때 쓰는 버튼, 그 다음에 지피에스 on off 버튼, 그 다음에 요게 headless mode 버튼, 그 다음에 요거는 동영상 촬영 버튼, 요거는 카메라, 어, 영상 버튼, 그 다음에 모드 투 기능의, 어, 조이스틱, 그리고 요 뒷부분에 여기에 요게, 어, 카메라를, 어, 틸트라고 그러죠. 위로 올리고 내리고 백십 도까지인가 위아래로 조정이 가능한데, 요 부분에, 어, 내리고 올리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왼쪽은 아무것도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 어, 버튼이고요. 그래서 요 부분 카메라 틸트 버튼, 자, 요렇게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매뉴얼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봤는데 글씨가 너무 작아서, 어, 읽기는 좀 복잡하지만 뭐 내용 다 있습니다. 어떻게 해라 하는 것들. 음. 여기까지. 자, 이렇게 돼서, 어, 일단 개봉을 다 해봤습니다. 자, 그럼 마치겠습니다.